Writing Task 1, 2에 꼭 필요한 30문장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빠른 속도로 제가 제 말이 좀 빠르거든요. 그래서 잘 따라오시고 중간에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손을 드시고 질문을 좀 하세요. 오케이? 자, 볼게요, 거기. 자, 1번부터 Task 2는 1번부터 뒤에 봐보시면 22번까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Task 1은 23번부터 30번까지가 있습니다. 물론 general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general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오늘은 academic 위주로 좀 제가 강의를 좀 해드릴게요. 우선 Task 2는 다 공통이 되는 거고. 자, 첫 번째 1번의 문장에 있어서, 자, that 이하에, 여러분 that 이하에 한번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Cross cultural 시작.
Cross-cultural communication
자, plays a significant role 밑줄 그시고요. 자, play a key role 또는 play an important role. 자, 중요한 역할을 하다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자, cross cultural이라고 한 단어는 뭐냐면 다문화예요. 다문화 커뮤니케이션 자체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Spreading은 뭡니까? 무슨 뜻이에요? 예? Spreading 무슨 뜻이에요? 퍼뜨리다, 그쵸? 뭘 퍼뜨려? 그 지역 문화를, 그쵸? 그 다음에 absorbing이 무슨 뜻입니까? 흡수하다, 그쵸? 뭐를요? 외국 문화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나는 생각한다. 나는 생각한다라는 의미. 응? I think가 아니라 할게. I am of the opinion that. 시작. I am 시작. Of the 이 am of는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셨습니까? Think보다는 길잖아. 그쵸? 할게. I am of the opinion that. 시작.
I'm of the opinion that.
그 다음에 동의하고 I take the view that. 시작.
I take the view.
I take the view that. 시작.
I take the view.
Take the view that이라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시하실 때 반드시 써주세요. 내가 주장하는 바이다라는 얘기가 다음과 같은 opinion을 갖고 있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고, 그러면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에 나는 동의한다. 뭐가 있죠?
할게요. I support 시작.
I support the idea.
The idea that 시작. 기억하세요. I support the idea that 시작.
I support the idea.
오케이. I support the idea that 이라고 쓰시고, 그러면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쓸까요? 기억하세요. I'm against 시작.
I am against.
Against the idea that 라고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의견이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주장되어진다. 어떻게 쓸까요? 내 의견이 아니라 몇몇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어떻게 쓸까요? 어떻게 써요? 가장 쉬운 거는 Some people believe that 시작.
Some people believe
이거 가장 쉬운 건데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기억하세요. 할게. It is thought by some that 시작.
it is thought by some that
자, it is thought by some that 시작. 이 표현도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 That 이하를 몇몇에 의해서 생각되어진다는 얘기. It is thought by some that. 이것은 몇몇 사람들이 that 이하를 주장한다는 표현입니다. 아셨나요? 이런 structure를 여러분들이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2번. 자, 2번 문장 다시 읽어볼게요. Studying abroad 시작.
studying abroad.
자, 읽어보세요. Studying abroad does have 시작.
Studying abroad.
Does have some advantages for students. It also has some disadvantageous influences. 해볼게요. Disadvantageous 시작.
Disadvantageous.
자, 우리가 2번 앞에다가 뭐라고 적어놓으냐면 complex한 sentence라고 적어놓으세요. complex. 복문이다, 복문. 자, 우리가 복문이라고 하는 것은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주절과 종속절이 함께 있는 문장이 바로 복문이야. 오케이? Complex한 sentence, complex sentence는 주절과 종속절이 있는 문장인데 이 종속절은 뭐냐 하면 접속사가 붙어 있는 문장을 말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예를 들면 어떤 접속사가 있죠? 우리가 많이 쓰는 할게요. although 시작. 할게요. while 시작. if 이런 것들이 바로 종속절에 붙어 있는 접속사들이에요.
이런 문장을 반드시 내일 시험 보시는 분들은 적어도 세네 문장은 쓰셔야 돼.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갈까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해외 유학 자체가 학생들에게 이점들을 가져올지라도 이것은 또한 부정적인 영향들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지, 그치? 뭐가 들어갑니까? Although 들어가겠죠, although. 오케이. 그럼 잘 기억하세요. 이 문장에서 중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에요? 앞에 부분이야, 뒤에 부분이야? 이걸 만약에 서론에 이렇게 써놨어 라고 하면 어디에 더 강조해야 돼? 앞, 뒤. 앞에 although가 쓰인 문장은 종속절이라고. 종이야, 종, 종. 주인이 아니라 종이란 얘기예요. 아셨습니까? 앞에 문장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뒤에 문장이 중요한 거 아셨습니까? 만약에 서론에다 이렇게 쓰셨으면 반드시 부정적인 측면을 강조하셔야 돼요. 오케이? 결론도 그러므로 부정적인 측면 많으니까 생각해봐라, 유학을. 그렇게 써야 된다고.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자, 거기다가 although 집어넣으세요. Although 시작. 자, although 친구 뭐 있습니까? 같은 말. 할게. Even though 시작. Even though하고 although의 차이점 뭡니까? 뭐가 더 강한 거야? Even though가 더 강한 거지. 심지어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오케이? 같은 말 또 뭐가 있어요? 할게. Despite the fact that 시작. 기억하세요. Despite the fact that 시작. 이렇게 despite the fact that 하고 같은 말이 although하고 같은 말이겠죠. 몇 단어? 몇 단어요? 몇 단어? 하나, 둘, 셋, 네 단어. 이거 몇 단어? 한 단어. 이거 쓰면 뭐야? 벌써 네 단어가 완성되는 거겠죠. 근데 although 나올 때마다 despite the fact that 쓰실 거야? 어? 절대 안 돼요. 한 번만 쓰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아셨습니까? 우리는 repetition 하시면 안 돼요. 반복하면 안 된다고, 어휘를. Although 쓰셨으면 그 다음에는 despite the fact that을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3번 별표 하나 치세요. 3번 별표 하나 치시고.